공포라디오 무읽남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올해 대학에 들어간 새내기입니다. 전 1학기 때부터 기숙사에 들어가서 살고 있습니다. 저희 기숙사는 2인실과 4인실로 나눠져 있는데요. 1학년은 2인실을 사용할 수 없다 하여 부득이 4인실을 쓰고 있습니다. 이 기숙사는 여자 기숙사와 남자 기숙사가 한 건물에 하나의 내벽으로만 나눠져 있습니다. 기숙사가 디귿자 형태이고 또 제가 속한 방이 여자 기숙사와 마주보는 곳이고 제자리는 창가 쪽이라 고개만 돌리면 여자 기숙사가 아주 잘 보입니다. 그래서인지 전 무심코 여자 기숙사를 가끔 볼 때가 있는데 그때 본 것을 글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시간은 새벽 2시에서 3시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옆방 친구와 한창 게임을 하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친구가 졸린다기에 전 혼자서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. 내일 수업이 마침 공강이라 잘 됐다 싶어 밤을 샐 요량으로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무심코 여자 기숙사 쪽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. 늦은 밤이었지만 꽤나 불 켜진 방이 많았고 대충 보던 중 불 꺼진 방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. 눈에 들어온 이유는 방에 불이 전부 꺼져 있었지만 거긴 가제실이라 복도 쪽 내벽이 유리로 처리되어 복도 불빛으로 인해 안쪽이 흐릿하게 보였는데 거기에 한 여성분이 책을 들고선 까딱까딱 몸을 전체적으로 흔들고 있는 그런 옆모습의 실루엣이 보였기 때문입니다. 그때는 그냥 응? 공부하는 건가? 라고 생각하며 고개를 돌리려고 했는데 순간 이상한 생각이 들더군요. 어? 불 꺼진 방에서 뭐하고 있는 거지? 그래서 다시 쳐다보니 여전히 몸을 기우뚱기우뚱 거리며 책을 읽고 있는 옆모습이 보이더군요. 솔직히 그냥 지나칠 법도 한데 그 여성분의 행동이 너무 괴상하여 계속 쳐다보게 되었죠. 계속 기우뚱기우뚱 거리며 움직이던 몸의 각도가 점차 낮아지면서 결국엔 거의 45도 정도로 기울어지더군요. 계속 쳐다보고 있자니 약간 무서운 감도 없잖아 있었습니다. 제 방은 불이 다 꺼진 상태였고 룸메들은 전부 자고 있었기 때문이죠. 45도 각도로 꺾이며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 그땐 그렇게 비정상적이라고 느끼지 못했는데 확실히 옆모습이 45도로 꺾이며 움직인다는 것은 다음날이 되고 나서야 이상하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. 헉, 미친 건가? 라는 생각도 들며 약간 무서운 감도 없잖아 있던 찰나에 그 여성분의 형태가 갑자기 곧게 서며 이쪽을 쳐다보는데 순간 등에 오싹한 기운이 흐르는 걸 느끼고 말았습니다. 그 층은 5층이었는데 그 아래 4층엔 다른 여자들이 가제를 하고 있었죠. 그런데 그 귀신이라고 생각되는 물체가 창문을 열더니 4층에 다른 여학생들이 있는 가제실 쪽으로 기어 내려가더니 4층 가제실 창문에 거꾸로 매달린 채 그 안을 뚫어져라 쳐다보더군요. 그리고 다시 제 쪽을 쳐다보더니 5층의 그 어두운 가제실로 되돌아가는 겁니다.
전 순간 너무나 무서운 기분이 들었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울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 여자 기숙사에 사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 물어봤더니 유독 그쪽 가제실만은 사람들이 거의 쓰지 않는다고 하더군요. 왜 그런 거냐 물어보니 자신도 거기서 가제를 해봤는데 이상하리만큼 오한이 돌고 좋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했습니다. 그때 제가 본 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